가시죠, 가시죠. 와.
일단 입구가.
여기는 뭐 그냥.
이런지 재밌어.
스케일을 그냥 갖고 있던 스케일에서 깨버리세요.
그냥 시원시원하게.
와.
오, 뭐야?
위를 한번 봐주세요. 위를 한번 봐주세요.
우와! 야, 나 오페라, 야, 오페라.
약간 무도회장 같다, 무도회장.
오페라 하우스야.
어, 비행기야, 뭐야? 별아, 어, 그러니까 비행기가 별님. 우와. 와, 친구 깜짝 놀랐어요.
진짜 높다.
와. 그래서 뭐 가족이 열 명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거는 풍족하게 풍족한 공간을.
일단은 이 정도 높이면 우리가 역사적으로 좀 층고를 한번 가야 돼.
층고 최고 최고 층고 나올 수 있어요.
최고 층고 나올
일단 재봅니다. 제가 깜짝 놀랄 층고가 나와요 오늘.
저는 한 육 미터까지 봅니다.
육 점 이오.
육 점 이오.
야, 육 점 이오.
삼 층인 거예요.
답답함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.
삼 층 아파트 높이 정도 되는 거예요.
저게 뜻하는 게 뭐냐? 여름에 더울 때 에어컨을 정말 한 삼백만 원어치 틀어야 된다.
아니, 창문 열면 시원해요.
근데 저게 사실 창문이 저기 뚫려 있잖아요, 저기.
네.
비가
해 좋을 때는 저기에 해가 쫙 묻어서 이렇게 들어와요.
꼭 무슨 성당처럼 해가 들어오면 그런 시각적인 효과가 있어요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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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뚫어놓으셨어요.
그리고
아니 그리고 저는 이 집 들어오면서 이게 없으면 너무 섭섭할 것 같았는데 벽난로.
벽난로.
저거 사용, 사용되는 거예요?
아,
네, 사용되고 있어요.
이런 집은 벽난로를 떼야 되더라고요.
무조건 있어야지.
네,
저게 굉장한 열을 주죠.
벽난로도 저는 이렇게 큰 벽난로는
아 이것도 진짜 뭐 세트처럼.
와, 근데 이건 새로 하셨나 봐요. 너무 깨끗하지 않아요?
어.
새로 지금 약간
새로 좀 손을 보신 것 같아요.
아 여기 이제 겨울에 막 이런 거 산타 막 이런 거 막
음.
이 정도면 내려와요.
크리스마스.
<laughs> 내려오자, 내려오자.
우당탕탕 하면서 내려와.
그리고 이게 층고가 높아서 좋은 것도 있지만 사실 좀 추울 땐 또 한기가 돌잖아요. 여기가 금속으로 돼 있는 이유가 뜨거운 열기가 얘를 데펴서 얘가 전체적으로 인, 이렇게
네.
난방 효과를.
훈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이 문을 열면 홈을 간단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.
네.
진짜로?
아니, 좀 놀라실 수 있어요. 어마어마합니다.
오늘 최초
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.
많이 놀라실 거예요.
공개되는 게 많아요.
아,
왜요?
놀라지 마요.
되게 재미있는 공간이 숨어 있어요.
뭔데, 왜, 왜, 왜,
오빠 다리 힘 주세요. 아까 같이 다리 힘 풀리지 말고.
힘 딱 들어갔고. 오케이.
제가 먼저 볼까요?
오케이. 첫 번째 별. 오, 뭐야?
뭐야, 뭐야?
오, 뭐야? 오, 뭐야? 야, 나와, 나와. 여기 아니야.
아니, 진짜로?
이게 뭐야?
아, 여기 뭐야?
여기 다른 집인데?
뭔데?
여기 뭐야?
아?
뭐야?
어? 뭐야? 뭐야? 이거 방이 아니에요.
목욕탕인데 방이 붙어 있는 거예요.
방이 아니에요.
방도 아니고 목욕탕도 아닌.
확실히 말해요. 저기 욕실이에요, 방이에요?
화장실이 있고 샤워실이 있는데 이쪽은
와, 뭐야?
벽이 없이 약간 방 같기도 하고 이쪽은
아! 뭐야? 뭐야? 목욕탕이 있어.
이런 집은 저도 처음 봤어요. 이런 방. 어머, 어머, 어머.
그러니까 이게 욕실이라기보다는 방이라고도 못 욕방으로 하자, 욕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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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방.